변수가 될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다른 나라 국가들은 상호관세가 유예가 돼서 사실 증시에서는 호재로 받아들일 수가 있는데 갑자기 중국이 확전을 해가지고 추가 관세를 서로 막 부과하고 맞불 작전을 펼친다고 하면은 미국 입장에선 가장 큰 수입국이기 때문에 증시에는 악영향을 다시 미쳐나갈 가능성이 있다. 얘가 왜 이럴까를 다 정리를 막 글로 써보거든요. 저는 플라자 합의가 자꾸 생각이 나더라고요. 지금 이제 제이의 뭔가 플라자 합의가 일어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든다. 결국은 트럼프가 상호 관세를 때리든 관세를 낮춰주든 결국은 상대 국가들은 자꾸 이러한 상황이 생기면은 자꾸 자국 통화를 평가절하는, 평가절하하는 방식을 통해서 이 리스크를 완화시켜 왔거든요. 미국이 목표를 이루려면은 미국이 주요 거래하는 무역 국가들이 자국 통화의 평가절하를 유도하지 않고 어, 평가 절상을 시켜줘야 돼요. 달러 대비. 그래야지만 미국이 원하는 상호관세에 대한 영향이나 이런 것들이 다 정상적으로 작동을 할 수가 있거든요. 어, 그래서 지금 트럼프는 지금 어, 유럽이나 다른 국가들에게 야, 이제 너네 그동안 달러 강세를 활용해서 수출 많이 하지 않았냐. 미국 수출 기업들 다 죽어가고 있는데 이제 너네 통화를 평가 절상시켜. 그 제일 플라자 합의 때처럼 미국, 영국, 프랑스, 독일, 일본이 어, 목표 달러 대비 각각 어, 국가의 통화에 대한 목표 환율을 정하고 나서 어, 미국 달러를 팔아서 미국 달러의 가치를 떨어뜨리는 전략들을 지금 바라보고 있는 게 아닐까, 트럼프 입장에서 이제 저는 그런 생각이 계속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도 사실 배경이 뭐 일본의 경우에는 이제 도요타가 도요타를 중심으로 일본산 자동차가 미국에서 엄청나게 휩쓸고 소니도 엄청나게 미국에서 돌풍을 일으키니까 미국 기업들이 사실 엄청나게 손해를 많이 봤어요. 그래서 이제 이때 미국이 천구백팔십오 년도 구월에 프랑스, 독일, 어, 영국, 미국, 일본 이 다섯 가지 재무장관들이 뉴욕 맨하튼 플라자 호텔에 모여가지고 이 나홀로 집의 촬영지죠. 여기에 모여가지고 어, 야, 너네가 달러를 이제부터 팔아. 그리고 엔화나 독일 마르크화를 사모아. 그래야지만 엔화나 독일의 마르크화의 가치의 수요가 높아지니까 그 가치들은 강해지고 미국 달러는 파니까 가치가 떨어지겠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미국 기업들의 수출 경쟁력이 다시 올라가면서 그리고 미국에 진짜 더 많은 사람 기업들이 투자를 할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왜냐하면 달러가 약세, 약세가 되니까 환손실이 날 가능성도 적어지고 투자를 지금 당장 단행하기에 좋은 시기가 됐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근데 그렇게 되면은 결국은 많은 일자리를 또 물로 불러올 수가 있고, 그리고 미국 기업들의 수출 경쟁력이 또 생겨서 수출 사이드에서의 일자리 창출들이 많이 일어날 수가 있고, 예, 그런 것들을 좀 보는 게 아니냐. 근데 이제 그렇게 되면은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어, 이제 달러의 가치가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미국의 어, 수입 물가가 엄청나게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경우에는 물가의 상승을 감안하고도, 장기적으로 물가의 상승을 감안하고도 경제의 성장이 더 가파를 것이기 때문에 계속 이러한 추이를 유지하는 상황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장기채의 매력도가 갑자기 떨어질 수가 있다. 이 시나리오가 나온다면 갑자기 문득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그리고 이제 트럼프가 이제 재선 때도 제이의 플라자 합의를 추진한다라는 이야기도 했었고, 엔저나 이런 것들이 미국에는 상당한 재앙이다, 제조업이나 이런 거에. 그래서 이런 발언들을 이천이십사 년도에 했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한 시나리오라고 보고 있고, 그렇게 됐을 때 엔화의 강세가 더 가파르게 두드러지면은, 어, 해외에 나가 있었던 엔화들이 다시 어, 일본으로 돌아오면서 엔화가 더 강해지는 엔캐리 청산이 가속화될 수 있는 그런 시나리오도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생각할 수 있어요. 달러의 가치가 떨어져서 수입 물가가 올라가면은 인플레이션이 계속 올라갈 텐데 그러면 미국 경제에도 더 악영향 아니냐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일본이, 일본이 죽어있던 경제가 살아나면서 물가가 계속 치솟았잖아요. 일본이 지금. 그래서 인플레이션이 씨피아이 기준으로 뭐 거의 사 퍼센트 뭐 이렇게까지 나오고 있는데 지금 기준금리는 얼마예요? 영 점 오 퍼센트구나. 예. 그러니까 실질 금리는 더 낮은, 엄청나게 마이너스인데 물가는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는데 엔화가 약세가 되다 보니까 일본 기업들이 수출을 엄청나게 늘리면서 실적이 최대치를 찍고, 그러면서 임금 협상에서 오 퍼센트씩 올려줘요. 그러니까 물가가 사 퍼센트 올라가니까 임금은 오 퍼센트 올려주면서 계속 이 추이를 유지하는 전략을 일본이 펼치면서 경제가 살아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본 트럼프가 이 시나리오를 펼쳐나갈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되면, 그렇게 하려면은 결국은 제이의 플라자 합의라는 게 필요해서 결국은 달러의 가치를 똥으로 만들고 달러 외 통화의 가치를 평가 절상시키는 방법이 필요하다. 이제 이런 생각이 문득 어, 들더라고요. 그래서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 트럼프가 진짜 원하는 리스트가 뭘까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트럼프가 일단 외국에 바라는 게 있을 거고 연준에 바라는 게 있잖아요. 그동안 나온 것들을 다 정리를 해보니까 외국에 바라는 거는 결국 자동차와 같은 부-, 고부가가치 산업을 미국이 직접 투자해라. 예, 그 부분이에요. 지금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미국이 이걸 다 온전히 사주고 있는 상태지만 이게 미국의 공장을 지어주면은 미국 내에서 생산해서 미국 내에 팔기 때문에 수지에 대한 악영향을 크게 미치지 않을 것이고, 그리고 지금 약인, 제약이나 이런 것들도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제약도 결국은 해외 제약을 많이 수입을 해오면 결국 미국은 또 그 어떻게 보면은 이제 뭐 해외에서 마진도 붙이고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다 보니까 어 이제 제약사에 대해서의 물가가 더 올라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 이게 결국은 미국 입장에서는 재정 적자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메디케어나 메디케이드에 어, 상당히 많은 재정적인 적자를 가중시키는 영향이 되기 때문에 결국 약가를 더 낮추려면은 미국 안에 공장을 지어줘서 물류비라도 없애주는 게 더 이득 아니냐, 이제 이렇게 판단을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야지만 약값이 더 떨어져서 정부의 보조금이 더 줄어들 수 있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판단을 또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 가지 이유를 복합적으로 봤을 때 많은 대부분의 기업들, 미국 안에서 사용되는 대부분의 것들이 미국으로 들어와주면 미국 입장에서는 물가도 어느 정도 잡아갈 수가 있고 무역 수지 적자 악화도 막을 수가 있고 그리고 일자리 창출도 많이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베네핏이 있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이제 하나 좀 생각을 해봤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미국 상대 무역국의 어, 환율 평가의 절상을 원하는 것 같다. 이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자동차 기업들이 미국에 투자를 하려면 이거를 먼저 실행을 하게 하려면 결국 전제가 돼야 되는 게 뭐냐면은 지금 우리나라 기준으로는 달러당 천오백 원까지 갔잖아요. 달러당 천오백 원일 때는 현대도 미국이 돈을 쓰기가 부담, 쏘기가 부담스러워요. 근데 달러당 천이백 원 정도로 과거 평균 수준으로 돌아가면은 어, 이제 평균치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원화를 달러로 바꿔서 해외로 쏘는데 부담이 없단 말이에요. 근데 달러당 천오백 원대 십조 원, 삼십조 원을 쏘면은 달러당 천오백 원이 천이백 원으로 갔을 때 환차손이 이십 퍼센트 이상 날 수가 있단 말이에요. 환율 때문에. 예. 그래서 이제 그러한 영향 때문에 이 자동차나 대규모 투자를 미국으로 유치하기 위해서는 결국은 미국 외 상대 무역국인, 그러니까 미국에 그동안 자동차를 미친 듯이 수출해 나가고 있었던 일본, 독일, 우리나라 등등의 어, 국가의 환율이 달러 대비 평가 절상이 먼저 되어줘야 된다. 그래서 제이의 플라자 합의가 먼저 필요하고, 어, 필요한 거죠. 그렇게 해서 달러의 가치가 똥값이 되면은 그때 그러면은 미국 기업들의 수출 경쟁력이 일단 올라가고, 두 번째, 어, 달러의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해외에 있는 애들이 돈 바꿔가지고 달러를 미국에 싸서 미국에 공장을 짓는데도 부담이 없겠죠. 그리고 그렇게 공장 지은 다음에 이거를 해외로 다시 수출하는데도 경쟁력이 생기니까 수출도 늘어날 거고, 또 에너지 수출도 미국이 늘리면서 무역수지 흑자 전환을 크게 만들어낼 수도 있는 가능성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트럼프가 지금 외국에 바라는 것이고, 트럼프가 연준에게 바라는 거는 뭐예요? 금리 인하하고, 그리고 사실 정부 지출의 대소수를 위해서는 결국은 어, 정부 세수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어, 국채이자 지출 비중을 크게 낮춰줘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금리가 내려와줘야 되니까 그런 두 가지의 복합적인 이유가, 어, 이렇게 연준에게 바라는 부분인 것 같다. 네, 그냥 트럼프의 심리를 한번 간파해보자는 취지예요.
그래서 이 모든 거 트럼프가 외국에 바라는 것과 연준에 바라는 거를 모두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결국은 이게 대규모 상호관세 부과로 이어지더라고요. 대규모 상호관세를 부과를 하면은 미국은 단기 출혈을 입지만 미국 외 국가들은 수술대에 올라가야 되는 정도로 충격을 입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외국에서 지금 선제적으로 선물 보따리를 챙겨가지고 미국 원하는 게 뭐냐 다 맞춰줄게 라고 지금 맞춰가고 있는 그런 단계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언론 보도에도 많이 나오죠. 이시다도 지금 이, 그 일본 총리도 미국에 다시 방문해서 한다라고 하고 대응한다라고 하고 그런 모습들을 보니까 이런 가능성이 이루어질 것 같아. 트럼프가 이걸 부과함으로써. 그래서 이때 아마 트럼프가 너네 이제 뭐 관세율 조정도 좋은데 관세율을 떠나서 니네가 통화평가 절상을, 정상이라 썼네. 절상을 하지 않으면은 관세가 의미가 없어진다. 결국은 해외에 있는 제조업들이 미국에 들어오기 싫어할 것이다. 그러니까 너네가 달러를 팔고 너네가 어, 니네 통화를 많이 사는, 서로의 니네 뭐 엔화를 많이 사든 이렇게 통화 절상을 해가 통화를 많이 사서 달러의 가치를 상대적으로 떨어뜨려 주라. 니네의 가치를, 니네의 통화 가치를 높이고, 그래야지만 여기에 있는 제조업들이 대규모 투자를 미국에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그렇게 수출하고 나, 그 투자를 하고 나서 공장을 짓고 수, 제조를 시작하면은 그걸 다시 미국 외 국가로 수출하기에도 경쟁력이 생긴다라는 거죠. 달러의 가치가 똥이 되면. 그리고 어, 이 상호관세를 부과함으로써 외국들이, 유럽이나 이런 애들이 지금 러시아 천연가스 공급에 대한 의존도가 거의 사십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줄어졌는데 그거를 또 미국산을 다 갖다 써라. 지금 미국 달러가 비싸가니까 너네가 지금 비싸서 부담되지만 달러가 똥값이 되면은 에너지도 더 싸진다. 그러니까 우리 에너지 많이 써라. 결국 이게 뭐예요? 달러의 사용량을 늘리겠다라는 취지잖아요. 이 모든 것들이 전 세계적으로 달러 결제를 높여나가겠다라는 전략이잖아요. 지금 중국은 제조 경쟁력을 통해서 제조 수출을 많이 하니까 그 위안화 결제를 그걸로 높인다면은 미국은 사실 투자와 관련된 부분이나 금융 관련된 부분이 대부분이었는데 그 이제 오일에 대한 결제라든지, 근데 그걸 이제 앞으로 제조업이나 에너지 수출도 늘리면서 자국산에 대한, 그래서 요거에 대한 달러 수요를 더 높이려고 하는 게 아닐까, 이제 이런 생각이 드는 것이죠. 그리고 동시에 이렇게 상호관세를 대규모 부과하게 되면은 물론 이제 유럽이나 다른 국가들이 뭐 평가절상을 하거나 뭔가 이렇게 트럼프가 원하는 정도의 수준을 맞춰준다고 하면은 유예가 될 수 있겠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중국에는, 중국에 대해서는 상호관세를 더 크게 부과해서 오히려 시장에 다른 국가들의 상호관세 유예에 대한 호재를 중국의 추가관세를 부과함으로써 악재로 덮어버릴 수 있는 가능성도 있는 것이죠. 이천이십오 년도 한 해 동안. 그러면은 이 모든 걸 다 이룰 수가 있어요. 경기 침체에 대한 리스크가 증가하게 되고요. 중국에 대한, 왜냐면 중국은 미국이 가장 많이 수입하는 국가 중에 국가거든요. 중국이. 독일이나 뭐 한국, 일본 다 합쳐도 거의 중국에 못 따라갈 정도로 중국이 어, 미국이 엄청나게 수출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중국만 엄청나게 때려도 경기침체 리스크가 증가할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연준이 그러면 금리 인하를 해나갈 수가 있고, 두 번째, 이 세 가지 국가, 중국 외 나머지 국가들은 관세를 유입한다라고 하, 유예하는 전제로 자국 통화의 평가 절상을 하면은 일본, 독일, 한국의 자동차 기업들이 달러가 똥값이 되면은 어떻게 돼요? 미국에 투자를 하기에도 수월하고, 그리고 어 이제 미국 기업들의 수출 경쟁력도 생기고, 그래서 이 대규모 상호관세 부과가 이 모든 거를 한 번에 해결해주는 방법이더라. 이제 이렇게 생각이 드는 것이죠. 음. 그래서 트럼프가 얻는 것은 대규모의 양질의 일자리를 얻게 되고요. 그리고 에너지 수출 증가를 통해서 수지 적자를 개선하게 되고, 달러의 평가 절하, 달러를 똥값으로 만들어서 어, 미국의 수출 경쟁력을 높이게 되고요. 그리고 금리 인하가 연준이 이제 중국에 대한 추가 관세 부과로 인해서 금리, 연준이 금리 인하하고 어, 이렇게 되면은 결국은 재정 적자가 개선될 수 있다. 왜? 국채에 대한 이자, 이자가 금리가 떨어지게 되면은 일시적으로, 물론 이제 어, 추이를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일시적으로는 단기채에 대한 금리는 떨어질 것 같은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인플레가, 그 금리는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왜냐하면 상호관세가 중국에 많이 때린다고 하면은 결국은 장기적으로는 인플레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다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이천십팔 년도 한 시월부터 이천십구 년도 한 상반기 정도의 시나리오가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죠. 아무튼 그 안에 트럼프는 쇼프를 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일단 단기채를, 현재 높은 단기채 수준, 사실 이천이십삼 년도에 바이든이 엄청나게 또 발행해놓은 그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이천이십사 년도까지 바이든이 엄청나게 발행해놓은 오 퍼센트대 금리의 단기채가 이제 차환 발행할 시간들이 다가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어, 그 지출 부담을 낮추려면은 지금 단기채를 많이 두드려줘야 돼요. 단기채 금리를. 장기채는 일단 미래의 시점이라고 보고, 그러면 어, 결국은 연준이 금리 인하를 해줘야 되고, 왜냐면 금리 인하를 하면은 단기채는 가장 빠르게 따라가요. 더, 더 먼저 내려가는 게 단기채거든요. 장기채는 점진적으로 내려가고, 그렇기 때문에 그걸 통해서 지금 오 퍼센트대로 나가 있는 단기채를 어, 더 낮은 금리로 차환 발행해가지고 이자 지출에 대한 부담을 많이 낮추려는 목표가 있는 것 같고, 그걸로 통해서 재정 적자를 개선하고, 그렇게 되면은 어, 미국 정부 입장에서는 국채를 추가 발행할 수 있는 여력이 커지는 것이죠. 왜냐면 수지에 대한 적자 개선 기대감도 커지고 대규모 일자리 창출에 대한 기대감도 커짐과 동시에 어, 달러의 가치도 싸지니까 상대적으로 미국에 투자하기에도 수월하고, 그리고 재정 적자도 개선되니까 국채의 가치도 어, 다시 재평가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겠죠. 그래서 어, 그리고 이제 금리 수준도 단기채 금리가 많이 떨어지면은 훨씬 낮아진 단기채로 어, 차환 발행을 통해서 어, 국채 발행을 더 해가지고 그걸로 뭘 할까라고 생각해보면 이천이십육 년도부터 트럼프가 경기 부양을 하는데 대규모 예산을 또 어, 할당할 수도 있다. 건설이나 인프라 사이드에서. 그러면 이천이십육 년도 미국 경제는 엄청나게 좋게 나올 수가 있고, 그래서 트럼프가 얻는 게 최종적으로 뭘까 보면 이천이십육 년도 중간선거에 승리를 얻을 수 있겠구나. 이제 이렇게 어, 시나리오의 정리를 어, 해볼 수 있었습니다. 물론 이건 제 개인적인 의견을 가장 최근 기준으로 판단을 했을 때 어, 이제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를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베스, 그 미국 재무장관이 어제 이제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그, 그 다른 나라 국가들이 관세를 높이면 자국의 통, 통화의 평가 절하를 통해서 방어하는 모습들을 펼쳐왔다. 그러는 거는 미국의 뭐 악영향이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했기 때문에 그걸 듣고 자꾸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플라자 합의의 제이의 플라자 합의의 가능성이 있는 거 아닌가? 근데 변수는 중국은 그거를 무시하고 오히려 위안화의 가치를 떨어뜨리도록 유도할 것이기 때문에 그러면 변수가 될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다른 나라 국가들은 상호관세가 어 뭐 제이의 플라자 합의나 이런 것들이 다 돼서 유예가 돼서 사실 증시에서는 호재로 받아들일 수가 있는데, 갑자기 중국이 확전을 해가지고 추가 관세를 서로 막 부과하고 맞불 작전을 펼친다고 하면은 어 가장 큰, 어 미국 입장에서는 가장 큰 수입국이기 때문에 증시에는 악영향을 다시 미쳐나갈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시장에서는 요 일 번 시나리오를 보고 일 번의 전개 상황을 보고 긍정적으로 판단해서 다시 매수를 때릴 수가 있는데, 또 중국이 갑자기 확전을 하면은 갑자기 증시가 폭락할 수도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상방과 하방의 확률이 지금은 변수가 있기 때문에 오십 대 오십의 확률이 예상이 된다. 근데 트럼프는 이천이십오 년도에 이거를 감안하고 출혈을 감안하고 있는 거고, 결국 이천이십육 년도는 장밋빛 전망을 그려나가려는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는 것 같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여기서 이제 우리는 그러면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될까? 증시는 많이 조정이 돼가지고 이제는 뭔가 상호관세에 뭔가 트럼프 유예할 거야, 이런 기대감도 있고, 지금 외국계, 외국인, 외국 그 총리들이나 대통령들이 트럼프한테 연락해서 다시 재협상을 하려는 이런 노력들을 하고 있다 보니까 선물 보따리를 가져갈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 번 시나리오는 일어날 수도 있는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 그래, 그렇게 되면 증시가 반등하는 거 아니야? 그러면 나는 이 올라가는 버스를 못 타는 거 아니야? 조정 많이 나왔는데. 이런 생각을 하면서 포모 현상이 올 수가 있잖아요. 아, 내가 올라갔는데 못 사서 너 후회돼, 이럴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또 반대로 그렇게 해서 들어갔는데 갑자기 중국이 엄청난 추가 관세를 부과해서 확전이 돼가지고 증시가 갑자기 붕괴가 되면은 내 자산이 또 엄청나게 마이너스가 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확률이 반반이니까 내가 어떻게 해야 할지 결정하기가 쉽지가 않은 것이죠. 아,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 지, 그래서 이제 저는 제 개인적인 입장에서 내가 뭘 할 수 있을까를 생각해 보니까 어 이제 아까 이제 저한테 팔란티어 칠 불일 때 투자하라고 하셨던 분을 이제 만났는데 그분이 이제 그런 조언을 해주시더라고요. 대표님이 이제 어떻게 하시겠냐라고 여쭤봤더니 되게 좋은 조언이었는데 어떤 전략이냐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백 퍼센트의 자산 중에서 주식시장에 베팅할 만한 자산이 있잖아요. 그 베팅할 만한 자산을 증시가 만약에 올라간다고 가정했을 때 여러분들이 얼마를 베팅할 거냐, 그 주식 베팅 자산이 있을 거잖아요. 바닥이라 생각해서 들어가면 이 번 변수가 나왔을 때 자산 녹아버림. 그렇기 때문에